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대인관계 능력의 두 번째 하위 능력이죠. 리더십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리더십 많이 들어봤죠? 리더십이 사람들은 좀 뭔가 신비롭고 특별한 것이다. 또한 카리스마, 있는 사람들만 리더십이다 라고 오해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리더십은 카리스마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고 사실 성격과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특정 집단만 아니면 특권이 있는 사람들 소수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도 아니고요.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다 리더십을 갖춰야 되고 또 리더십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지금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이제 다양한 기능들을 효율적으로 다루기 위해서 꼭 조직 아니더라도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 다양한 기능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다루기 위해서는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거죠. 리더십은 변화에 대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리더십은 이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서 비전을 세우고 그 비전에 따라서 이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팀에서 리더십이라는 것은 팀의 목표를, 비전을 세우고 각각 팀원들의 장점, 그 사람의 특징들을 잘 파악해서 적재적소에 잘 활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팀장 리더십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은 리더십의 의미, 그리고 리더십이 어떤 유형이 있는지, 또한 직업생활에서 조직 구성원들의 동기부여가 무엇인지, 우리가 팀워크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empowerment, 그러니까 권한을 주는, 위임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한 주도적으로 변화를 어떻게 이끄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더십의 의미 및 유형. 우리 주변의 많은 상황들을 리더십의 시각으로 본다면 리더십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다. 간단한 예를 통해 우리는 아이디어를 내고 다른 사람을 설득하고 이를 추진하여 성과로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리더십 역량이 필요한 것이다. 그렇다면 리더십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입니다. 여기 사례에서는 롯데리아의 신입사원 얘기인데, 어느 날 롯데리아 신입사원이 땡땡 검색 사이트, 그런 사이트에서 롯데리아를 검색했는데 각 영업점이 두서없이 나열되는 것을 발견을 했대요. 그 땡땡 검색 사이트는 업계 1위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보가 제대로 안 나가면 굉장히 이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이 신입사원은 이 땡땡 검색 사이트에 롯데리아라고 검색하면 체계적으로 검색될 수 있도록 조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 덕에 매출도 많이 올랐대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사실은 뭐 리더십이다 해가지고 뭐 팀장만 있어야 된다, 아니면 뭐 지도자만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게 아니라 누구든 그 변화 관리, 변화를 이끌 수 있고 촉진시킬 수 있도록 누구든 다 리더십 능력이 필요하다. 뭐 이런 사례입니다. 이제 다음 사례예요. 다양한 유형의 리더십. 기획부장 K씨. 기획부장 K씨는 부하 직원들의 생각을 듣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에 도전이나 반항 없이 순응하도록 요구한다. 우리가 처음에 이제 대인관계 능력의 유형 봤을 때 뭐 지배형 뭐 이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이건 약간 독재자식 리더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팀장 L씨. 팀장 L씨는 아침마다 직원 회의를 하고 그날의 협의 내용에 대해서 개요 자료를 부하 직원들에게 나누어 준다. 그러면 직원들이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안을 제시할 수도 있다. L씨는 이러한 부하 직원들의 생각에 동의하거나 거부할 권한을 가진다. 뭐 이제 민주적으로 토의를 유도하고 하는 민주적인 민주주의 지향하는 뭐 리더십일 수가 있습니다. 팀장 JC. JC는 스스로가 팀원 중 한 명일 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에 따라 자신이 다른 팀원들보다 더 비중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모든 팀원들은 팀의 성과 및 결과에 대한 책임을 공유하고 있다. 이것은 이제 파트너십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팀장 PC. 팀장 PC는 그동안 자신의 팀이 유지해온 업무 수행 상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그는 팀의 명확한 비전을 세우고 팀원들로 하여금 업무에 몰두할 수 있도록 격려하였다. 사실 이제 제대로 뭐 좋은 가장 바람직한 리더십은 뭐 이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해서 요 팀장 PC에 관련된 요런 유형을 이제 그 뭐 변혁적 리더십으로 해서 최근에 굉장히 좀 뜨는 리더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십과 관리자의 차이는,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가 무엇인지 한번, 먼저 리더십이 무엇인지 한번 각자의 생각을 적어보자. 리더십이란 사실은 뭐 나를 따르라 해서 뭐 리더를 따라가는 마음, 뭐 리더로서 갖춰야 되는 뭐 자세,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각각 누구든지 다 리더십은 갖춰야 되는 거고요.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는 사실 리더라는 것은 비전, 그러니까 나를 따르라 할 때 그 비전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을 리더라고 하고, 관리자는 그 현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조직을 잘 배분해서 그 관리하는 그런 부분을 관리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관리자가 될지 리더가 될지 뭐 이런 것 부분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성공적인 리더는 이끌고 나가야 할 집단에 따라 아마도 리더십의 한 가지 유형을 엄격히 고수하거나 아니면 여러 상황에서 다양한 유형의 리더십을 혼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리더십 유형은 독재자 유형, 민주주의에 근접한 유형, 파트너십 유형, 변혁적 리더십으로 구분할 수 있다.
자, 다음 밑줄 친 곳의 독재자 유형부터 변혁적 유형까지 어떤 게 적절하다고 생각하는지 적어보자. 철수는 스포츠용품 제작 판매 부서의 새로운 관리자로 승진했다. 그 부서는 과거 과시적인 성공을 거두었으나 구조조정으로 인해 오랫동안 일해온 직원의 수가 줄어들면서 최근에는 판매 실적이 평균 이하로 떨어진 상태였다. 철수는 새로운 관리자로서 비교적 젊은 나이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떤 어떤 유형을 적용하여 그 상황에 대처하였다. 그의 부서에는 여러 판매 부서 중에서 가장 훌륭한 직원들이 많았다. 그는 직원들에게 현재 업무 수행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각인시키고 회사 내에서 최고 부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자신이 최대한 도와주겠다고 했다. 철수는 노련한 선임 직원들이 이전에 어떻게 성공했는지 되돌아보고 그러한 과거로 되돌아갈 수 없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도와주었다. 그는 그들이 전성기에 얼마나 열성적이면서 혁신적이었는지 자랑하려고만 하고 성공을 향한 또 다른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것을 발견했다. 그래서 철수는 또 다른 리더가 돼서 직원들의 신뢰와 충성심을 새롭게 형성하였다. 일단 첫 번째 유형은 여러 가장 훌륭한 직원들을 갖추고 있을 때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같이 본인도 직원으로서 같이 이제 파트너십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 유형인 것 같고요. 파트너십 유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뭔가 이제 보다 높은 수준으로 도약하기를 막 요구했고, 막 이렇게 독려하고 이런 부분은 이제 독재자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철수는 그의 리더십에 계속적으로 저항하고 판매에 적극성을 보이지 않는 직원도 뭐 해고까지 할 정도로 독재자스럽게 했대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평균 이상의 수준이 되었을 때 철수는 변혁적 유형의 리더가 돼서 비전을 세웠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리더십의 유형은 지금 다시 정리를 하면 일단 리더십에 대한 정확한 규정된 정의는 없는데 공통된 특정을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더십에 대한 일반적인 정의나 개념, 공통된 특징들을 보면 일단 조직 구성원들로 하여금 스스로 조직 목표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영향을 주는 행위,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하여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행위, 또한 어떤 주어진 상황 내에서 목표 달성을 위해 영향력을 행사하는 과정, 또 자신의 주장을 소신 있게 나타내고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는 힘, 뭐 이렇게 리더십을 또 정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더란 리더십을 가진 사람을 말하며 이 교재에서는 리더십을 조직의 공통된 목표 달성을 위하여 개인이 조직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과정이다 라고 나왔네요.
자, 과거에는 상사가 이게 그 조직 하급자, 그러니까 뭐랄까 부하 직원에게만 수직적으로 리더십이 갔다면 최근에는 전방위적으로 발휘됩니다. 그래서 상사가 하급자에게, 또한 동료가 또 외부 전문가가 서로 이제 이게 상호 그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그 영향력이 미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또한 아까 활동에서 리더하고 관리자 차이를 말씀드렸는데, 리더는 뭔가 공통된 목표를 향해 각 조직 구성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라 한다면, 관리자는 뭔가 이제 뭐 미래, 뭐 비전 이런 거보다는 현 상황에 더 초점을 둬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더 초점을 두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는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할까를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관리자는 이걸 어떻게 할까? 그래서 뭔가 이제 현안에 좀 초점을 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독재자 유형, 다시 정리해 볼게요. 독재자 유형은 정책 의사결정과 대부분의 핵심 정보를 그들 스스로에게만 국한하여 소유하고 고수하려는 경향이 있다. 질문은 금지, 모든 정보는 내 것이다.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독재자 유형은 특히 집단의 통제가 없이 방만한 상태에 있을 때 혹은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지 않을 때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산업화 시대에 막 이때는 이런 유형의 리더십들이 많이 나왔죠. 막 그 성과를 빨리빨리 보여줘야 되는 조직에서도 이 독재자 유형이 있으면 보다 이렇게 성과는 빨리 보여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또 뭐 그 외적으로 뭐 폐단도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민주주의에 근접한 유형. 민주주의에 근접한 유형은 독재자 유형보다는 관대한 편이다. 리더는 그룹의 정보를 잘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전체 그룹의 구성원 목표를 모두를 목표 방향 설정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구성원들에게 확신을 심어주려고 노력한다. 참여시키고 토론을 장려하고 또 거부권도 있죠. 그래서 민주주의에 근접한 방식은 당신이 혁신적으로 탁월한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고 또한 그러한 방향을 계속 지향할 때 가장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리더에게는 대신 옳고 그름을 결정한 책임이 있죠. 그 다음에 파트너십 유형. 독재자 유형과 민주주의에 근접한 유형은 리더와 집단 구성원 사이에 명확한 구분이 있다. 하지만 파트너십에는 그러한 구분이 희미하고 리더가 조직에서 한 구성원이 되기도 한다. 파트너십 유형은 소규모 조직이나 성숙한 조직에서 풍부한 경험과 재능을 소유한 개개인들에게 적합하다. 평등, 집단의 비전, 책임 공유, 이때가 이제 파트너십 유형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가장 뭐 이제 선호하는 그 유형의 리더십은 변혁적 유형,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변혁적 리더는 전체 조직이나 팀원들에게 변화를 가져오는 원동력이다. 카리스마, 자기 확신, 존경심과 충성심, 풍부한 칭찬, 감화, 뭐 이런 게 변혁적 유형을 갖추신 분들에게 갖고 있는 특성이라고 해요. 자, 동기부여 및 empowerment. 예전에 이제 팀워크를 설명드릴 때 empowerment를 설명드렸는데, 그러니까 리더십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조직 구성원들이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변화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동기부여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또한 권한도 위임시키는 empowerment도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례 보시죠. 동기부여 사례. 지역 총판의 매니저인 강수는 매 분기별로 빠짐없이 판매 실적을 검토한 후 실적이 부진한 직원은 해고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다. 강수의 처벌을 기반으로 한 동기부여는 단기적으로는 실적 향상에 다소 효과를 낼 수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팀 전체를 위험에 빠뜨리고 부작용만 낳게 되었다. 이런 원초적인 방법은 지극히 바람직하지 못한 반발과 저항만 불러일으킬 뿐이다. 이런 사례고요. 이제 권한 위임과 업무 위임, 그러니까 empowerment 위임하는 건데 권한을 위임하는 거와 업무를 위임하는 게 또 구분될 수가 있어요. 상황 A. 리더 K는 팀원 A에게 지난 몇 달 동안의 판매 수치를 정리해달라고 요청했다. 또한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하고 회사 부서에서 받은 수치를 반영한 새로운 보고서를 만들려는 지시를 내렸다. 그런데 팀원 A는 전혀 열의를 보이지 않은 채 업무를 처리했다. 리더 K는 그가 업무에 관심을 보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판매 개선에 필요한 아이디어를 왜 생각해내지 못하는지 의아하게 여겼다. 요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상황 B는 리더 K는 아까처럼 수치를 정리해달라고 했는데 그와 함께 판매 수치를 자세하게 같이 살피고 판매 향상에 도움이 될 마케팅 계획을 개발하도록 그를 격려했다. 그래서 이제 양쪽에 어떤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동기부여가 되고 성과가 나는지 그 차례입니다. 그래서 상황 B는 권한 이제 위임을 해준 거죠. 이렇게 그 직원들이 제대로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팀원 A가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책임감을 갖는 한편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러니까 위임을 해줬다는 그런 사례입니다. 네, 앞에 사례에서 이렇게 그 격려를 해주는 리더가 있고 아니면 왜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어? 막 하면서 별로 이렇게 그 격려하지 않는 그런 이제 사례 두 가지를 보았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이 동기부여를 할지 한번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조직원들이 지속적으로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외적인 동기 유발도 필요하지만 그 이상을 제공해야 한대요.
사실 모든 조직원의 욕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이상적인 근무 환경을 만들기란 쉽지 않겠죠. 그러나 이러한 환경이 마련된다면 조직원들은 돈이나 편익 등 외적 보상이 아닌 자기 내면의 순수한 이제 욕망에 대한 동기부여를 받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내적 동기 유발을 어떻게 시킬 수 있을지, 자, 첫 번째, 긍정적 강화법을 활용한다. 칭찬해 주는 거죠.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면서 목표 달성을 높이 평가해서 조직원에게 곧바로 보상하는 행위를 우리 긍정적 강화라고 합니다. 굉장히 효과적이래요. 자, 두 번째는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부여한다. 환경 변화에 따라 조직원들에게 새로운 업무를 맡을 기회를 준다면 팀에는 발전과 창조성을 고무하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조성된다고 해요. 그래서 계속 새롭게 무슨 업무를 준다던가, 그러니까 이것도 적절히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업무를 계속 끝났는데 쉬지도 않고 또 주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제를 팀장으로서는 또 제공을 한다면 내적 동기 유발이 더 이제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창의적인 문제 해결법을 찾는다. 창의적인 문제 해결법은 조직원들이 자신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 스스로 책임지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리더는 조직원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지도하고 개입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인 해결책은 조직원 스스로 찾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자신의 역할과 행동에 책임감을 갖는다. 자, 이제 내적인 동기 유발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업무에 책임을 지도록 하는 환경 속에서 이제 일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친구들이 오히려 더 자신의 위치에서 안정감을 찾고 자신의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긍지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외적인 보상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왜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일의 의미, 그 본인이 이 일을 하면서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칭을 해준다는 거예요. 코칭은 옆에서 이제 문제나 이런 진척 상황들을 팀원들과 함께 자세하게 살피고 지원을 해주면서 지도, 격려해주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도록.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굉장히 뭐랄까 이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죠, 사실은. 하지만 리더는 팀원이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변화에 대응하죠. 그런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교육할 수 있는 분위기, 학습할 수 있는 분위기, 그래서 학습을 통해서 교육과 성장, 기회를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직원 자신이 상사로부터 충분히 인정받고 있으며 일부 권한을 위임받았다고 느낄 수 있도록 해야 이제 외적 동기가 아닌 내적 동기 유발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empowerment, 즉 권한 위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직원들에게 일정 권한을 위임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성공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뿐더러 존경받는 리더로 거듭날 수 있다고 해요. Empowerment란 조직 구성원들을 신뢰하고 그들의 잠재력을 믿으며 그 잠재력 개발을 통해 고성과 조직이 되도록 하는 행위라고 합니다. Empowerment의 이점. Empowerment는 조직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시너지적이고 창조적인 에너지를 끌어낼 수 있대요. Empowerment를 하면 생산성이 향상되고 사람들의 좋은 기회에 대한 큰 기대를 하게 되며 진보적이고 성공적인 조직을 만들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나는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있으며 이 일은 다른 사람이 하는 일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계속 이제 동기 유발과 동시에 이런 걸 느끼게끔 해준다는 거죠. 긍정적인 인식을 갖게 한대요. Empowerment를 하면 아까처럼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을 한다. 그리고 일의 과정과 결과가 내가 많이 했다. 그리고 이 일을 하면서 나도 성장하고 있다. 우리 조직에서는 내 아이디어가 매우 존중되고 있다. 내가 하는 일은 매우 재밌어. 그리고 우리 모두 구성원들은 너무 대단한 사람들이야. 다 같이 협력해서 승리하고 있어. 하면서 이런 느낌을 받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너 우리 회사 왜 왔어? 야, 갈 데도 없나 보다. 이런 얘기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굉장히 동기를 저하시키고 사기 저하시키는 언행은 삼가할 필요가 있죠. 자, empowerment 충족 조건은 일단 여건이 조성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참여하고 기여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야 되고, 또 재능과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명확하고 의미 있는 목적을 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empowerment의 여건이라는 것은 뭔가 도전적이고 흥미있는 일이라던가 학습과 성장의 기회, 그 다음에 높은 성과나 지속적인 개선을 가져오는 요인들, 이런 부분을 잘 통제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성과에 대한 지식, 긍정적인 인간관계, 개인들이 공헌하며 만족하고 있다는 느낌, 상부로부터의 지원, 이런 게 이제 empowerment를 하는데 좋은 여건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empowerment 하는데 이렇게 장애 요인도 있습니다. 개인 차원에서는 주어진 일을 해내는 이제 역량도 부족하고 동기도 부족하고 결의도 부족하고 책임감도 부족하고 그리고 의존하고, 이런 부분은 empowerment 하는데 어려움을 갖고 오죠. 그리고 대인관 차원에서는 다른 사람들과의 성실성도 결여하고 약속도 불이행하고 성과를 제한하는 조직과 규범, 갈등 처리 능력 부족, 승패의 태도, 이런 부분은 장애 요인이 되는 거예요. 관리 차원에서는 이제 통제적 리더십 스타일, 또 효과적 리더십 발휘 능력이 결여되고 경험이 부족되고 정책 및 기획 실행 능력도 부족하고 비전의 효과적인 전달 능력도 부족하고, 이런 차원은 empowerment의 장애 요인입니다.
그리고 조직 차원에서는 이제 공감대 형성이 없는 구조, 공감대 형성이 없는 문화, 구조, 공감대 형성이 없는 시스템, 또 제한된 정책과 절차, 뭐 이런 것 때문에 empowerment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동기유발하고 empowerment까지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변화예요, 변화. 그러니까 변화는 어쩔 수 없이 항상 있는데 그 변화 속에서 어떻게 이 변화를 관리하는지, 이 변화 관리 능력도 무지 중요하죠. 그래서 현재 비즈니스의 특징은 끊임없이 변하고 유동적이라는 점이다. 따라서 변화 관리는 리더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실로 부각되었다. 리더가 효과적인 변화 관리를 위한 과정은 다음과 같이 세 단계로 설명할 수 있다. 첫째, 변화를 이해해라. 둘째, 변화를 인식해라. 셋째, 변화를 수용하라 입니다. 첫 번째, 이제 변화를 이해하는 거는 변화가 왜 필요하고 무엇이 변화를 일으키는지, 또 변화는 모두 좋은 것인지 아니면 안 좋은 것인지, 모두 좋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그 변화를 단행하기 전에는 이 현재 상황과 변화된 상황에 이런 부분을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변화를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변화를 인식해야죠. 아, 이제 변화로서 이제 그 인식하고 어떻게 그 다음 단계를 가야 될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객관적인 또 개방적인 분위기, 객관적인 자세, 구성원의 감정을 세심하게 살피고 변화의 긍정적인 면에 더 초점을 두고 변화에 적응할 시간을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계는 그 변화를 이해하고 인식한 후에는 이제 변화를 수용해야겠죠. 그래서 이 리더는 왜 변화가 일어나야 하는지를 구성원에게 상세하게 설명하고 또 변화를 위한 구성원의 노력에 아낌없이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변화에 대해서 막 부정적인 행동을 보이는 구성원들도 많겠죠. 그런 친구들에게는 개별 면담을 통해서 늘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 그래서 항상 언제든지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또 이런 친구 한 명이 또 조직 문화를 완전히 또 이렇게 다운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정적인 행동, 부정적인 언행을 하는 그런 직원들은 잘 지켜보면서 그 대화를 통해서 잘 선도 이제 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변화에 스스로 대처하는 직원들에게 도움이 돼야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구성원과의 수시로 커뮤니케이션이 매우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대인관계 능력의 두 번째 리더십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